지우펀이라는 곳에 왔는데 여기 뭐 한국 분들에게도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오는데 길이 엄청 험해요. 막 그냥 계속 꾸불꾸불 막 어 나 어지러워. 어, 뭐 주차난도 뭐 당연히 어마어마하고. 코코 여기 몇 번째야? 많이 와봤어?
음.
어. 또 비 오나 보다. 아우, 비 엄청 많이 온다.
어, 어.
왜 우리 어디 가기만 하면 맨날 이렇게 비가 오냐? 그 여기 제가 검색했을 때는 땅콩 아이스크림이 굉장히 유명한데 코코가 오늘 여기 오면 대만 사람들이 먹는 거, 관광객들 말고 어
어, 네네, 맞아. 이거, 이거 대만 사람 먹는 거.
알려준다고 했는데 이거 뭔데?
아, 이거야. 이거 상사 있어야지. 엄마 뭐 먹어.
아, <laughs> 어 이거 뭐 이거 한 개 먹어야겠다. 뜨거워. 맛있어? 그 이면 국물이랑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인가? 이면. 유부 유부. 그러니까 유부 초밥을 밥 대신에 어묵으로 채웠네.
그래, 어, 네네.
응? 음. 안에 고기도 있어. 어, 이거 맛있다. 근데 좀 매워. 음. 이것도 살짝 매콤한데?
十五年。
이거 맛있어. 근데 이거 두 개 다 뭔가 대만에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그 전에 뭔가 비슷한 거 없어. 어, 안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왜 여기 누가 그거 너무 전혀 몰라.
<laughs> 어.
You from here? I don't know.
근데 안에 게 딱딱하지는 않아. 확실히. 옛날 먹으면 엄청 딱딱했잖아. 맛있구나. 누아 크래커가.
이거 한국에 있어요?
이거? 몰라?
응?
코리아? 아, 谢谢. 오백 원. 아, 谢谢. 되게 천원, 谢谢.
<laughs> 철저히 판매를 위해 공부된 한국어.
맞아요. You, if you want to earn money from Korea, you need to speak Korean.
와, 여기 펑리수 방금 만든 건가 봐. 어, 谢谢. 음. 오, 파인애플 맛 엄청 많이 난다. 와, 방금 만든 펑리수 처음 먹어봤어. 코코 먹어봤어, 그 전에? 음. 이게 방금 만든 거는 단맛이 거의 없고 신맛이 엄청 많이 나요. 이게 식어야지 단맛이 올라오나 봐. 아니, 내가 볼 땐 여기서 뭐 돈 주고 사 먹을 필요 없어. 이거 free food 먹고 free drink 먹으면 배불러.
<laughs> 어,
응? 여기가 지금 엄청난 정체 구간인데 그 여기가 저기 main street 가는 길이 저쪽에 있어가지고 줄이 깁니다.
그거 티셔츠.
음.
So like 저기서 찍는 거 그거 사진 보, 보여.
음. 아.
So we just go there.
근데 여기는 올라오는 길이잖아. 그 부산에서 temple 갔을 때도 우리 이렇게 걸어 내려갔었지.
근데 부산에서 계속 갈 수 있어. 집은 새우 수야 새우야겠다.
<laughs> 어허.
왜요? 오케이 오케이.
아까 지금 우리 여기 photo spot 갔다 왔잖아. 풍경을 좀 온전히 즐겨야 되는데 그냥 사진 찍으러 오는 거 아니야, 사람들 결과론적으로. 이거 뭔데?
Sweet dessert 잘 있어요?
Rice cake 같은 거?
아, 네네네, 맞아 맞아. She said he said call this more delicious.
어.
더 맛있어. 근데 사실 저는 하드.
아, 진짜?
<laughs> 근데 아이스크림 더 맛있어.
음.
그래서 괜찮아요.
요렇게 red bean 같이 먹으면 좀 더 맛있겠다.
그래서.